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지오지아 트러커 셔켓형 점퍼. 지금이 기회. 멋스러운 디자인에 놀라운 할인까지 칠만 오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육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지오지아 린넨 블렌드 셔츠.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팔십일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육만 구천구백 원 상당의 셔츠를 놀라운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삼 위입니다. 지오지아 원더쿨 셔츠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팔십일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베이직 캐주얼 셔츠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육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시원한 냉감 원단의 에이지오디 플레인 카라니트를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멋진 니트는 지금 바로 구천구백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지오지아 남성 미라쿨 티셔츠. 시원한 변형 조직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팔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스타일.